아이고, 뭐 신흥리까지도 걸어가고 그래요.
아니, 매일 이리 하셔야지.
진짜요?
예.
나는 거기 뭐야 낚시 다니면서 한 4kg 빠졌는데 몸이 엄청 가벼워.
아, 낚시가.
혈압도 오늘 재봤더만 117,
와.
정상으로 돌아가면?
117, 70, 75.
뭐 그 멀리서 고기에다가 뭐 밑밥에다가 15kg 된다 그랬나요? 15kg?
아유, 그럼요. 15kg 거뜬하죠.
와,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힐링하고 반찬 잡고 건강 좋아지고.
근데 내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활동을 하는 거하고 나는 이렇게 먹고 그냥 있으면은 4, 5kg 금방 쪄버려.
네. 네.
음,
그럼 몸이 엄청 무겁고 정신도 막지가 않아.
그렇죠.
음,
그런데 운동을 하고 이 양반이 이제 조금씩 소식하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먹지 않는데 또 내가 식탐이 아주 좋아요. 뭐 배 터지게 먹어.
예. <laughs>
그런 스타일인데 그거 관리를 진짜 하니까 몸이 엄청 좋아졌어요, 지금.
음, 아메리칸 스타일이시네, 아메리칸 스타일.
네.
아, 경치가 아주 끝내주네요.
진짜 오늘 가서 보니까 거기 생선 많이 잡았던데.
응? 와, 여기 뭐 해변가가 이렇게 보이고,
그래도 형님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얼마나 잘하고
와, 여기 펜션에서 지금 보이는 해변입니다. 풀등해변. 여기 마을회관도 보이고, 약간 산자락이 있어가지고 아주 너무 경치도 좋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사장님, 여기 청산도에 놀러 오는 사람들은 어떤 곳을 자주 가면 좋아요?
청산이 4월 1일부터 한 5월 1일 정도 그 사이에 그 슬로우 시티 걷기 축제라는 게 시작이 됩니다.
예,
그때 이제 청산이 가장 아름다운 봄의 이제 시점인데요.
예,
유채꽃을 비롯해서 청보리가 이제 피어 있는 그런 이제 아름다움의 자연미가 이제 보이는 시작이 되는 그런 이제 무렵부터 시작해서
음, 음, 음,
걷기 축제이기 때문에 코스가 있습니다.
예,
1코스부터 대충 한 12코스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 코스가 마라톤 코스하고 아마 거의 같을 거예요.
예.
42.195km.
아, 그러면 올레 펜션이 위치한 곳은 어디 정도에 있죠?
저희 지점이 7코스, 8코스 사이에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1코스부터 시작해서 걷게 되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곳들이 많습니다.
음, 예,
그래서 걷다 보면은 1박은 꼭 하고 가셔야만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 올레의 뜻은 무엇인가요? 올레.
저희 펜션 상호는 그렇게 어떤 의미를 두고서 했던 것은 아니고요.
예, 예,
제주도에 올레길이 있고요. 또 올레 TV가 있고요.
음, 예,
통신사죠. 이제 이런 어떤 뜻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는 굉장히 쉽게 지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올레 말레 단순하게. 그런데 그 뜻을 이제 찾아보니까 세계적으로 보면은 어느 나라에 있는 굉장히 그 뜻이 깊은 게 많더라고요.
예, 예,
뭐 헤어진 사람도 다시 만나게 하고 또 이룰 수 없는 것을 이루게 만드는 그러한 뜻들이 부여되는 나라가 꽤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어떤 뜻의 어떤 깊이를 생각하지 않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의미에서 올레.
예, 예. 예. 모든 분이 한번 오셔서
네네, 그런 어떤 의미를 담은 것 같아요.
이 좋은 곳에서 공기도 힐링도 하시고 공기도 마시고.
네.
그러면 어떻게 잠깐 펜션 구경 좀 할까요?
네네, 괜찮습니다.
예, 예.
네. 의자를 몇 개 갖다 더 놔야 되는데.
해변이 내려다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와, 우리 사장님 낚시를 좋아하시나 보네. 딱 낚싯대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청산을 낚시를 좋아해서 들어왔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바다 낚시를 원체 좋아하다 보니까 밖에서 들어왔죠.
예. 주로 무슨 낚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찌로 하는 감성금 낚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뭐, 어제도 좀 잡으신 것 같던데.
어제도 40대 초반에서
예.
30cm 후반 그렇게 5마리 정도 잡아왔죠.
예. 예, 예. 또 여기 들어오신 손님들하고 또 같이 식사도 하시면서,
네, 손님들 오시면 같이 이렇게 잡아온 것들 회도 쳐서 같이 이렇게 나눠 먹고 합니다.
예.
네.
아, 여기 인사 좀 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이 집 주인이에요.
예. 여기는 올레 펜션 두 김 사장님 두 부분인데 지금 뭐 저희들 음식 만들어 주신다고 식당하고 매점도 겸하고 있어서 보통 펜션에 식당이나 매점이 없는데 이 올레 펜션의 장점은 이렇게 식당 식사도 할 수 있고 또 간단한 매점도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저희가 단체가 많이 와서 방들 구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있죠.
네. 네. 단체 손님한테 좋겠네, 여기는.
네. 커튼이 이런 안 예쁘네.
예, 저기 바닷가 쪽으로 보이는데. 그럼 밑에는 몇 개나 되시는 거죠?
밑에가 4개고요.
예, 1층이 4개.
방이 4개고요.
예.
네, 2층이 5개입니다.
아. 근데 방 이름들이 특이하네요.
저희가 이제 섬을 좋아하다 보니까
예, 예.
섬의 그 이름들을
예.
방 호수별로 이제 좀 지어, 저기 뭐야.
와, 해변가가 쫙 보이는.
아, 여기 너무 좋네, 여기. 지금 드시는 건 뭔가요?
이게 꽃차거든요.
예, 예,
맨드라미. 제가 완도 그 군청에서 여가 활동으로 배우는데 이렇게 맨드라미, 이렇게 국화, 요즘 국화가 많이 나서 국화, 연잎, 뭐 여러 종류가 있고요.
예, 음,
이것은 우엉, 이것은 비트.
음, 음.
이렇게 색깔이 참 예쁘죠?
예, 예쁘고.
예, 저희 집에 오시면 여기 또 진열돼 있으니까 이렇게 한 잔씩 드시고 여기서 얘기도 하고 그러려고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또, 음, 커피도,
예, 커피도 있고요.
예, 뭐 여기 오면은 다,
숨 마시고.
다 해결이 되죠.
아, 이거는 굉장히 뭐 건강식품이 여기 있네요.
그게
아, 그게 이제 소나무에 붙어서 사는 송담이라는 건데, 이게 혈액 질환 환자분들, 그리고 관절, 이게 다용도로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제가 청산에 들어와 가지고 저희 집에서 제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또 그 원하는 손님들한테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청산도가 굉장히 그 청정 지역이라
그렇죠.
그 몸에 좋은 것들이 많은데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관절이 좀 심했던 사람이었었는데, 이거 송담을 꾸준히 먹고 완치가 됐습니다. 네.
아, 예. 꼭 청산도에 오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랜만이신가 봐요, 이런 시간이. 뭐 청산도에 오셔서 뭐 좋은 점, 힘드신 점 있으신가요? 그런 거 좀 얘기해 주시죠.
좋은 점은 제가 원해서 너무나 아름다운 섬이어서 오고 싶어 해서 살게 돼서 좋고요. 또 힘들었던 점은 제가 이제 펜션을 지면서 좀 힘든 부분이 공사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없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이 아주 좀 힘들었죠.
예. 지금은 괜찮아지셨죠?
네, 세월이 많이 흘렀고 지금은 이제 안정적으로
예. 예.
살았구나 그런 생각을 갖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앞으로 목표나 뭐 미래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죠.
저희 목표는 큰 욕심은 없습니다. 가족 화목 건강하면서 자연과 함께 <clears throat> 청정 지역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저희
네. 여기 뭐 맛있는 것도 많죠?
청산에 맛있는 건 많죠.
네.
청산도에.
네.
해산물이 많고요.
네.
그리고 청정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전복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많이 나오죠. 네.
네. 꼭 오셔가지고 음식도 드시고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물결이 이런 느낌이 많습니다.
지금 서 있는 곳이 풀등 해변이죠, 풀등?
네, 여기가 이제 1박 2일 촬영지였고요.
예.
풀등 해변으로 이제 청산에 많이 알려져 있는 아주 참 예쁘지 않습니까?
예. 지금 물이 썰물 때라 지금 밀물이 오면은 이게 없어지는데 잠시 후에는 없어질 건데 지금 이렇게 너무 멋있네요.
지금 그렇죠. 네.
바다의 지문이라고 할까 이거를. 여기 어떻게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죠? 낚시라든가 뭐 산악회.
청산이 낚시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예. 예.
어종들이 낚시 일종의 말하면 이제 꾼들이라고 그러죠.
예.
꾼들이 좋아하는 어종이 감성돔을 비롯해서 농어, 광어, 우럭, 이런 어종들이 시즌이 되면은 아주 잘 나옵니다.
음.
이쪽 이제 청산도에서도 목섬, 황도라고도 하는데 이쪽 지역이 포인트들이 굉장히 좋은 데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1년이면 몇 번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뭐 펜션에서 음식도 먹고 뭐 다 갖춰져 있으니까 커피도 드시고 또 낚시도 하고 여러분들이 뭐 그런 데서 많이 오시겠네요?
그렇죠. 단체 뭐 산악회라든지
예.
동창회 뭐
예. 이렇게 좋은 청산도에서 뭐 계속 사실 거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나갈 수가 없어. 너무 좋은데요.
예. 꼭 청산도로 오세요.
청산도! 예!